자, 사백칠십팔 번 보겠습니다. 사백칠십팔 번 엑스와이에 대해서 이 차식, x하고 y에 대한 이 차식이 있는데 얘를 인수분해하니까 인수분해하니까 엑스와이에 대한 두 일 차식 곱이 된대. 자, 인수분해하는 방법은 첫 번째 그냥 보이는 대로 인수분해, 우리 인수분해 공식들을 이용해서 인수분해 할 수 있지만 얘가 x하고 y에 대한 이 차식이니까 x를 정리하든 y를 정리하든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되냐? x에 대해 정리하면은 이엑스 제곱 하고 얘랑 얘니까 마이너스에 삼와이 더하기 오의 x, 그 다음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케이와이, 케이와이, 그 다음 플러스 삼이라는 식이 될 거야. 얘 x에 대한 이 차식이 나왔어. x에 대한 이 차식이 얘가 인수분해 되려면은 첫 번째 그냥 공식에 인수분해 공식에 있는 애들 놓고 인수분해 가능할 수 있지만 얘를 얘 인수가 된다는 거는 여기 x에다가 어떤 숫자, 그 숫자 인수가 되는 그 숫자를 영을 넣으면은 나눠 떨어지는 거지. 알겠나? 그러면은 얘를 인수분해한다는 거는 얘가 영이 되는 값들을 찾아보자는 거야. 얘가 영이 되는 값들을 찾는 거는 공식을 써서 쓸 수도 있지만 공식을 못 쓰기 때문에 근의 공식, 인수분해 공식 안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근의 공식으로 가보자는 거야. 근의 공식으로 하니까 사분의 사분의 삼와이 플러스 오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삼와이 플러스 오의 제곱 하고 마이너스 사에이씨 팔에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 플러스 케이와이 플러스 삼 이런 식으로 근의 공식을 써서 x의 해를 구할 수 있어. x에다 얘를 집어넣고 플러스 얘를 집어넣고 마이너스 얘를 집어넣으면은 영이 된다는 거고, 그거는 즉 이거 자체를 루트 a라고 볼게요. 여기 안에 있는 식을 여기 안에 있는 식을 제가 쌤이 a라고 칭하면은 얘는 사분의 삼와이 플러스 오에 플러스 루트 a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한 거는 사분의 삼와이 플러스 오에 마이너스 루트 a가 될 수 있어. 그럼 이 식은 인수분해를 하면은 x에 얘를 집어넣어도 영이고 x에 얘를 집어넣어도 영이니까 x 마이너스 사분의 삼와이 플러스 오 플러스 루트 a 곱하기 x 마이너스 아 플러스 아니지 마이너스로 하자. 마이너스 갑시다. 마이너스 사분의 삼와이 플러스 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에 a 얘를 집어넣는다. 얘하고 얘로 인수분해 하면은 영이 된다는 거야. 인수분해 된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얘네들 x 두 일차식의 곱이야. x에 대한 두 일차식의 곱이야. x는 이미 일차식으로 나왔어. 그럼 지금 얘도 y에 대한 일차식으로 나와야 되겠지. y에 대한 일차식이 되면 루트 a가 루트 a가 루트 근호가 사라져야 돼. 오케이? 루트 a 루트 a 다시 보자. 루트 a는 루트 에 삼 와이 플러스 오의 제곱 마이너스 팔에 마이너스 이 와이 제곱 플러스 케이와이 플러스 삼 얘가 될 거고, 얘가 루트를 벗겨줘야 돼. 루트를 벗기려면은 지금 이건 y에 대한 식이잖아. y에 대한 이 차식이고 y에 대한 이 차식이 루트 근호를 없애려면은 안에 있는 이 차식, 즉 이 a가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된다는 거야. 그럼 얘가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되겠지. 얘를 전개해보면은 얘를 전개해보면 루트에 구 와이 제곱 플러스 삼십 와이 플러스 이십오 플러스 십육 와이 제곱 마이너스 팔 케이와이 하고 마이너스 이십사가 될 거고, 이 안에 있는 얘가 정리를 하면 완전 제곱식이 된다, 된다는 거야. 그럼 다시 또 정리를 하니까 루트에 얘는 이십오 와이 제곱 그 다음에 삼십 와이랑 마이너스 팔 케이와이 플러스 삼십 마이너스 팔 케이의 y, 그 다음 이십오 마이너스 이십사니까 플러스 일. 얘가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럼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은 자, 이십오 와이 제곱 뭐가 돼야 돼? 이십오 와이 제곱은 이십오 와이 제곱은 자, 얘는 오 와이의 제곱이야. 그리고 플러스 일은 일의 제곱이야. 그러면 여기에 플러스 일의 제곱이 들어가든지 이 식이 오 와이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든지 아니면은 오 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문제를 보니까 문제는 문제는 정수 K 값. 어, 여기 적혀있네. 정수 K 값을 구해라 했어. 그러면 얘를 전개해보자. 얘를 전개하니까 이십오 와이 제곱 플러스 이십오 와이 제곱 플러스 십 와이 플러스 일이 될 거고, 얘는 이십오 와이 제곱 마이너스 십 와이 플러스 일이 될 거야. 그럼 삼십 마이너스 팔 케이가 십이 되는지 삼십 마이너스 팔 케이가 마이너스 십이 돼야 돼. 삼십 마이너스 팔 케이가 십이 된다고 하자. 그러면 팔 케이는 팔 케이는 넘기니까 이십이야. 그럼 케이는 팔분의 이십이고 정리하니까 이분의 오가 돼. 정수가 아니야. 그럼 얘는 될 수 없는 거지. 그 다음에 삼십 마이너스 팔 케이가 마이너스 십이 될 수 있어. 이걸 넣으니까 팔 케이는 사십이고 케이는 오가 된다는 거야. 그럼 케이가 오가 정수니까 케이는 답이 오가 될 거야. 이렇게 문제를 풀어줄 거야. 근데 매번 이런 식으로 풀면은 항상 볼 때마다 이렇게 하려니까 힘들어. 그래서 지금 문제를 요약해보면은 엑스와이에 대한 이 차식이 두 일 차식 곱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 그러면은 이 과정을 통해서 보니까 얘를, 얘를, 얘의 근을 구하고 그 근 안에 있는 루트 안에 있는 이 완전 제곱식, 이 루트 안에 있는 식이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된다고. 그럼 루트 안에 있는 식은 근의 공식에서 왔을 때, 근의 공식에서 왔을 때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얘 이렇게 복잡하게 적혀있지만 얘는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야. 그럼 이거는 처음 이 식에, 처음 이 식의 판별식 d가 될 거라고. 우리가 지금 a라고 적은 거. 완전 제곱식 구하는 애가 판별식 d가 될 거라고. 판별식 d가 되는데 걔가 완전 제곱식이 돼야 돼. 판별식 d가, 판별식 d가 완전 제곱식이 돼야지. 완전 제곱식이 돼야지 루트가 없, 벗겨질 거고, 그래야지 x하고 y에 대한 일 차식이 곱으로 될 거야. 그럼 판별식 d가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된다니까, 판별식 d가 완전 제곱식이라는 거는 다른 말로 방정식으로 봤을 때 중근을 가져야 된다는 말이고, 그럼 판별식 d가 완전 제곱식이라는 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 d에, 다시 요약하면은 판별식 d에 d에 그 d가 중근을 가지는 d가 영이 돼야 된다고. d가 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영이 돼야 된다는 거야. 영이다. 판별식 d에 d가 영이다. 처음에 판별식 d가 있을 거고 그 판별식 d를 적어놓고 보니까 걔가 완전 제곱식이 돼. 그럼 그, 그 이 차식이 또 d가 영이 돼야 된다고. 영. 그걸 보니까 지금도 우리가 그렇게 했다고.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중근이 돼야 된다고 했어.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된다고 해서 판별식 완전 제곱식 돼야 되고 그걸 정리하니까 된다고. 걔가 영이라고 치니까 된다고. 왜? 완전 제곱식이기 때문에. 그렇게 문제를 풀어줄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더 보면은 엑스와이에 대한 이 차식, 엑스와이에 대한 이 차식을 두 엑스와이에 대한 두 일 차식 곱으로, 일 차식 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다 했으면은 처음에 있는 거를 x든 y든 정리를 하고 그 정리를 한 거를 가지고 루트 안에 있는 애가 완전 제곱식이어야 돼. 그럼 또 그 이 차식을 판별식 d는 영이라고 할 거라고. 그리고 문제를 풀어주면은 문제가 풀릴 거라는 거죠. 네.